죽었다. <laughs> 아이 같은 게임. 동물의 숲 할 거야. 동숲이 왜 졸려요? 동숲만큼 잠 깨는 게임이 어딨어. 저희 집의 동물들을 소개합니다. <laughs> 호텔 레전드네. 아니야. 아씨, 저 존나 못생긴 오리 새끼 하나 있는데 그거 빨리 꺼졌으면 좋겠는데 안 나가. 이거 섬 이름 못 바꾸나요? 안녕. 진짜 오랜만이다. 올리브가 누구야? Hello. 오늘 한번 오늘 하루 일을 해봅시다. Good morning. 안녕. 오케이. 다음 게. 오케이. 곤충 잡아서 한번 팔아볼까나? 힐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안녕. 선물 줄까? 누구 생일이라고 주라 했는데? 올리브인가? 여보세요? 너가 올리브인가? 너는 토끼구나. 그래서 뭐 만드는겨? 아, 싫어. 귀찮아. 에이. 올리브 집이 어디예요? 아니, 님들이 모르면 어떻게 알아? 올리브낸가요? 아, 올리브다. 이 새새끼, 이 오리 새끼 좀 꺼지라 그래. 모두들 제 생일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 twerking 치는데? <laughs> 와, 선물 달래.
선물 또 줘? Happy birthday to you. 그래, 바쁜 몸 간다. <laughs> 쟤한테는 당연히 말도 안 걸지. 우리 집에 내가 제일 귀여워하는 애가 있어. 케첩이! 케첩이 안녕. 난 얘가 제일 귀엽던데. 안녕. 오케이. 나 여기서 좀 잘게. <laughs> 입구에 뭐 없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이 친구한테 옷을 선물해준 거야. 그렇다는데? 오! 이 새끼 혼자 피자 먹으려고 했네, 이 새끼. 야, 피자 주라. 이거 가질래? 뭐 주냐? <laughs> 어, 귀엽다. 기관사 재킷? 한번 껴볼까? 오, 귀여운데 나름 좀? 근데 왜 내 얼굴에 안경은 뭐임? 안경 어떻게 빼? 아, 캐릭터 개못생겼어. 안경 빼고 싶다. 아, 이건가? 코디 한번 해줘? 견학에 좀 큰 물고기 많이 나오나? 저 바퀴. 어이, 바선생. 내 옷이 뭐가 있을까나? 걔 백수 느낌으로다가. 아, 근데 난 사실 검정색 옷을 좋아하긴 합니다. 기모노 입을까? 얘도 좀 귀여운데? 자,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뭐야? 정말 별로네. 여러분 옷이 이쁜 게 별로 없나 봐요. 사고가 났어. 아니야. <laughs> 지레녀. 지레녀는 이런 옷 입어야 되지 않아? 이건 매네란가? <laughs> 이거 약간 북한 패션 아니야? 어부 셔츠? 이런 거 그냥 심플하게 그냥 검정색 티셔츠 입을까? 아닌데. 기모노? 아, 옷장에서 여기가 내 옷장이야. 벗기. 옷이 이렇게 다 시원찮은 느낌이야. <laughs> 아니 포즈 바꾸는 거 개 귀엽네. 이것도 귀여운데? 일단 대가리부터 정하는 게. 여러분 이게 내 머리에 한계인가 봐. 머리 스타일이 없어. 약간 동네 PC방 가는 룩 어때? 아, 근데 상큼하고 싶기도 하고. 아씨. 상큼하기에는 뭐가 없어. 뭐야 주둥이 왜 이래. 어때 이거? 별론가? 아 진짜 뭐 쇼핑하는 데 없어 여기? 옷집이 있어? 아 그러네. 오케이. 뭐 다 엄마 거야. 우리 엄마 이런 옷 없어. 누구한테 연락 왔나요? 엄마. 엄마 것만 유심했네. 엄마가 선물을 줬어. 엄마의 주머니 가방. 엄마의 수제 케이크. 자랑하기. 빠밤. 여기가 고슴도치는가?
Nope.
아니 오전 9시? 이거 실제 시간이잖아. 연병. 이거 엄마의 케이크 다른 사람 줄 수 있어? 뭐가 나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거야. 과자 자동 판매기. 여기다 둬야겠다. 어머. 헛! 아이씨.
오케이. 여기 땅 어떻게 해? 삽으로 하나? 아이씨! 안 돼요, 이러면. 건축키. 핸드폰. 아, 이건가? 일단 마일리지부터 받아. 예. 아니, 근데 다른 사람들 선 보면 님들아 막 맵도 조그맣고 막 여러 가지로 해서 막 2층도 만들고 하던데 왜 우리 집은 안 된 그게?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왜 이가 갈려요? 진짜 너네는 북 터졌다, 얘들아. 너네 진짜 인생 폈다, 진짜로. 아니, 여기 자판기도 들여다줘. 다 해주잖아. 하천이면은 여기 있는 강가도 아물게 할 수 있나? 어, 돼? 진짜? 우와! 근데 파는 건 어떻게 파? 됐다. 아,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지? 여긴 안 되는구나. 쓸모자기가 없는데? 오늘 컨텐츠 새마을 운동 아니고요. 길을 만들어 놓은 이유가 없잖아. 이거 레벨 다 맞췄는데 집 저 꽃 뽑아버려도 되나? 레벨이 낮아지나 그러면? 올리는 건 왜 안 될까? 아, 마일리지 샵. 마일리지 샵을 가봅시다. 알아, 여기잖아. 요걸 쇼핑. 뭐야, 산이 있네? 토끼 개무섭게 생겼는데? 어, 아이돌? 우와, 이거 뭐야? 오, 개귀엽다. 슈퍼마리오 마을을 만들 수가 있겠구만. 어? 코 이거 잡으면 삑삑 소리 날까? 삐고 삐고. 우와, 귀여워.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가 이 친구인가? 와, 야, 자동차. 나 저거 사고 싶어. 돈이 없대, 근데. 나 왜 돈이 없어? <laughs> 카푸어 고고 샷. <laughs> 카푸어 하러 갈게요. 집에서 돈 가져올게. 아, 기다려봐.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돈이 있을 건데? 돈이 없나? 돈을 어디다 보관해두죠, 사람들이? 아! ATM기에 맡겨놨던 것 같아요. 통장에 돈 있어. 걱정하달 말어. 얼마나 무시하는 거야, 지금. 뭐야! 아이씨! 이거거든?
Nope.
아이씨. 와, 여러분 그래서 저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섬 조그맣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마일리지. 아, 이건가? 아. <gasps> 야, 이런 게 있었네? 아, 이건가요? 저루벽. 오케이. 띠용. 예. 야호! 바닥 인기가 뭐가 제일 많음? 솔직히 다 사야 돼. 그래? 모금함 하면은 어떻게 돼? 친구들이 우리 집 놀러 오면 여기다 돈 넣어줘? 진짜? 좀 설레네 그건. 나 땅 좀 없애러 갈게 이제. 이거 땅 부시러.
Nope.
뭐라는 거야?
Nope.
아니 꽃이 있어서 안 돼? 아니 이 꽃을 다 뽑으라고? 와 진짜 말 안 되네. 아니 꽃이 따지는데요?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삽으로? 아니 삽질을 해야 된다고 다? 와 씨. 삽으로 내려치라고? 삽으로 내려칠 수도 있어요? 이걸 어느 세월에 하고 있어 이거를. 혹시 저희 집에 잠깐 놀러 오실 분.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혹시 진짜 원한다. 우리 집 놀러 오는 거 진짜 원한다. 놀러 오게 해드림. 혹시 와서 같이 꽃 따실래요? 꽃 따는 데이트 어때? <laughs> 여러분 나랑 꽃 따는 데이트 어때? 자, 보면은 데이트인데 나는 여기라는 거고 당신은 여기라는 거야. 까르르. 포토존입니다. 자, 선 문 열러 가요. <laughs> 안 갈게요. 수고요. 아니 데이트 하자는데 왜 그래? 내 데이트를 왜 거부하는겨? 왜?
데이트 하고 싶은데 혹시 닌텐도 사주시나요? 기왕이면 동숲도 같이.
지인을 초대할래.
오실 분은 와주세요. 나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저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